헤비급 도전자가 지금. 와, 야,
느릴 것 같아. 아, 느릴 것 같아.
동양인만 된다면서요?
동양인만 된다 했는데.
<laughs> 동양인만 된다 했는데.
자, 여러분, 아프리카TV에 거제폭격기가 치시면 하나 나오거든요.
아.
검색하시면서 추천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헤비급 복서가 지금.
아름다운 부산! 아름다운 부산! 스트레스 없는 부산으로 만들겠습니다! 박수! 아, 준비한 거, 잠깐만. 메모해놔, 메모해놔. 좀 보고 하고 이제.
인터뷰 따냐?
인터뷰 따고.
자, 도전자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심정으로 도전했는지 한번.
친구들하고 오늘 놀러 왔다가.
아, 놀랐다가 저분을 존나 때리고 싶어가지고 도전.
스트레스도 받고.
아, 그럼 실컷 때릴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이제 도전해 보겠습니다. 준비되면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이번 차 지나가고 바로 시작하면 되겠네.
해주세요.
자, 시간.
자, 준비.
시작했습니다.
초 제대로.
시작.
시작했습니다. 예! 좋다. 잽, 잽, 잽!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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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30초.
30초.
좋다, 좋다, 좋다. 예! 예, 예.
오. 그래, 그래. 자, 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0초, 10초.
10초 남았어, 10초. 마지막 전력을 다해서. 카운트다운 5초. 4, 3, 2, 1.
와, 아, 고맙습니다.
아, 멋진 모습.
야.